안녕하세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 소장입니다. 이번에는 경주 울산 7번 국도 대로변에 접속되어 있는 개발행위 가능한 곳 토지 매매 소식이 있어서 한번 다녀와 봤는데요. 정확한 위치를 살펴봐 드린다면 이러한 곳입니다. 지도를 보니까 경주네요. 남경주 IC가 있고 여기가 7번 국도고요. 여기 이쪽 방향으로 경주고 여기가 바로 울산 방향입니다. 울산 부산으로 고속도로 포항으로 가려면 여기서 IC를 이렇게 타서 울산을 이렇게 가고 여기가 이제 포항으로 가는 곳이네요. 괴능이란 유적지가 보이고 여기 위치는 바로 여기입니다. 자세히 보여드린다면 바로 요 위치에 있다. 바로 이쪽 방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내용 보면은요, 개발행위 가능한 토지 매매로 되어 있는데 사실 토지주께서 이미 주유소라든지 여러가지 개발행위를 하려고 허가도 받았기 때문에 물론 저 중간에 뭐 자금 사정 때문에 취소했지만 허가가 받아 놓은 게 있기 때문에 과거에 지금도 얼마든지 가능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금액 얼마 나오냐면 3.3평방미터 제곱당 100만원에 나왔습니다. 면적은 2994평방미터 제곱이고요. 평으로 환산하면 한 906평 정도 되겠네요. 특징은 보존 녹지지구 특화 경관지구입니다. 보존 녹지지역이다 보니까 건폐율 20%, 용적률 80%가 되겠네요. 특징은 고속도로 출입로 인근이다 보니 추천하고 싶은 사항은 드라이빙 스루를 위한 커피집이나 휴게소 등등 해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럼 구체적으로 그 주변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인근에 물론 토지가 인근에 물론 주유소도 이렇게 있지만 요거보다는 요거는 조금 더 남쪽 편입니다. 여기는 이제 바로 경주로 올라가는 바로 그런 길이고요. 요 차는 울산으로 내려가는 그런 차입니다. 바로 남경주 휴게소도 보이고, 반대편은 이제 물론 경주로 올라가는 길이고, 이쪽 차선은 울산으로 내려가는 곳입니다. 요 땅은 요 휴게소 밑으로 밑으로 좀 더 내려간다라고 보면 되고, 좀 더 가깝게 위치를 점점 앞을 지나가고 있고, 좀 더 내려가 보면 남경주 IC로 들어가는 이정표가 보이고, 요 끝에 이제 마을이 들어져 있네요. 바로 요 부위 왼쪽 땅인데요. 왼쪽 땅인데, 점점점 뭐 남경주 IC하고 가까우니까 드라이빙 스루용으로도 활용하면 좋겠다. 여기는 이제 바로 인근에 식당도 점점 많이 있고 좀 더 가니까 주유소가 있네요. 이제 드디어 바로 여기 보면 남경주 IC 타는 곳이 보이네요. 그렇죠? 이제 요 남경주 IC를 지나치면 이제 울산으로 나타나니까 주위 환경은 이렇습니다. 점점 보니까 남경주 IC가 보이잖아요. 그렇죠? 남경주 IC 울산, 남경주 IC 교차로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러한 곳에 만약에 여러분들은 만약에 매입을 해서 투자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나요? 요 사진에 보니까 요 앞에 요 과거에 보니까 뭐 나이트 클럽으로 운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얼마든지 개발 행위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점점점 요거는 이제 바로 경주로 올라가는 길목이고요. 요건 좌측편 바로 이쪽 편입니다. 이쪽 뼈알이다. 경상도 말로 이쪽 뼈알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러니까 점점점 물론 이제 이런 중에서 선택적으로 많이 들었으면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근데 가격적인 메리트가 평당 100만 원이니까네요. 평당 100만 원이니까 또 중요한 거는 또 면적도 906평이면 우리가 용적률이 80%니까 8, 9, 72, 720평이나 지을 수도 있는 바로 그런 환경이네요. 그렇죠? 이런 곳이다 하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면적과 다시 한번 살펴보면 평당 100만 원이 나왔고요. 면적은 2994평방미터 제곱, 평으로 환산하면 906평 정도 됩니다. 보존녹지지구요, 특화경관지구에 있습니다. 아까 보시다시피 고속도로 출입로 인근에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 혜원부동산 중개연구소로 전화 주십시오. 전화는 052-292-8949입니다. 요거는 저희 혜원부동산 중개연구소가 전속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